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영상 찍는 현재 날짜는 2022년 8월 12일 오후 11시 41분입니다. 먼저 차트파일럿 그리고 비트겟 트레이딩 대회 현황은 여전히 WKD 님께서 511%로 1등을 하고 계시고요. 대회는 약 7일, 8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어서 빠르게 비트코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비트의 움직임을 좀 살펴본다면 굉장히 좀 매매하기가 조금은 어려운 형태를 계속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얘기해서 고점은 올라갔지만 4시간 봉 기준으로 RSI는 하락 divergence를 만들어주고 있고 지속적으로 올라갈 듯 떨어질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는 단기적으로는 상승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급작스럽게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본다면 단기적으로는 한 번 더 비트가 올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대부분 이런 식의 움직임에서는 한 파동 더 올라가기도 하고요. 현재 패턴상으로도 봐도 이런 식으로 상승 쐐기형을 지속적으로 그려주고 있는데요. 당연히 일전에 지속적으로 분석을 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비트가 이곳까지 이렇게 치고 올라올 확률은 저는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현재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1차적으로는 제가 여기 선 그어놓은 26,172달러 인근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즉 여기 기준으로는 비트가 한 번 더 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쐐기 형태를 만들어주고 한 번 더 4시간봉 기준으로 한 파동 올릴 때 RSI 기준으로 한 번 더 하락 divergence를 확실하게 컨펌을 해주고 난 이후에 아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하락분에 대한 되돌림이 약 26,172달러 인근에서 마무리를 짓고 여기서는 약간의 하락 추세로 좀 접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밤이 늦은 시간이라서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저의 생각을 남겨드리니 매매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고 항상 익절하는 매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